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 소식을 깊이 있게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쓰시는 롯데카드 관련 소식인데요. 대규모 정보 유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무려 삼백만 명, 거의 그 정도 되는 회원 정보가 유출됐다고 하는데 정말 놀라운 숫자죠. 네, 오늘 이 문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롯데카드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유출 규모만 해도 총 이백구십칠만 명이에요. 이게 전체 회원의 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니까요. 그 심각성이 좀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조좌진 롯데카드 대표가 직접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사과까지 했죠.
삼분의 일이요. 와, 저도 사실 롯데카드를 쓰는데 갑자기 좀 걱정이 확 되는데요. 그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들이 넘어간 건가요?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뭐 주민번호나 그런 민감 정보들이 다 포함된 건지.
아, 유출된 정보는 주로 이제 온라인 결제 과정에서 생성되거나 수집된 데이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그 연계 정보, 씨아이라고 하죠. 이건 주민등록번호 대신 온라인에서 본인 확인할 때 쓰는 고유 식별값이고요. 그리고 뭐 가상결제 코드, 또 롯데카드 내부에서 쓰는 식별번호, 어떤 간편결제 서비스를 썼는지 이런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주민등록번호는 일부 정보 목록에 언급되긴 했지만 모든 회원에게 다 유출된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 부분은 좀, 네.
그렇군요. 그래도 뭐랄까 내 정보가 유출됐다니 마음이 불안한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위험이 있는 건지, 어, 당장 카드를 바꿔야 하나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께 좀 명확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점을 분명히 해야 하는데요. 유출된 이백구십칠만 명 모두가 당장 뭐 카드 부정 사용 같은 직접적인 위험에 처한 것은 아니라는 게 롯데카드 측 설명입니다. 실제로 카드 번호 그리고 유효기간, 카드 뒷면에 그 씨브이씨 번호까지 다 유출돼서요. 부정 사용 위험이 높은 고객은 약 이십팔만 명 정도로 파악된다고 해요.
아, 이십팔만 명이요? 그럼 나머지, 그러니까 한 이백육십구만 명 정도 되는 분들은 카드 도용 같은 그런 직접적인 위험은 조금 덜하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분들의 경우에는 일부 정보만 좀 제한적으로 유출된 거라서 당장의 카드 부정 사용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번 사고가 온라인 결제 서버 해킹으로 인한 것이고 우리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렇게 카드 긁는 거랑은 무관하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아, 온라인 결제 서버에 국한된 거군요. 알겠습니다. 그래도 뭐 피해를 입으신 이십팔만 명, 그리고 정보가 유출된 이백구십칠만 명 모두 불안하시긴 마찬가지일 텐데요. 그래서 롯데카드에서는 어떤 보상 방안을 내놓았나요?
일단 금전적 피해에 대해서는 전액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직접적인 카드 부정 사용 피해액뿐만 아니라 이번 유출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 차 피해까지도 인과관계가 확인되면 책임지겠다 이렇게 밝혔다는 거예요.
오, 이 차 피해까지요?
그건 정말 다행이네요. 혹시 다른 지원책 같은 건 없었나요?
네, 추가로 있었습니다. 정보가 유출된 고객 이백구십칠만 명 전원에게요. 올해 연말까지 사용 금액에 상관없이 십 개월 무이자 할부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뭐 일종의 위로 차원이겠죠?
그렇군요. 보상안은 나왔지만 음, 저는 사실 처음 신고된 것보다 피해 규모가 훨씬 컸다는 점, 그리고 해킹이 발생하고 나서 회사가 알아차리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다는 점이 여전히 좀 찜찜하게 남네요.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이 이번 사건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 지점 중 하나예요. 최초 해킹 시도는 지난달 십사 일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회사 측이 이걸 인지하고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간 건 월말이 되어서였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처음 신고된 유출 데이터 양은 일 점 칠 기가 정도였는데 실제 파악된 피해 규모는 그보다 훨씬 컸다는 점도. 네, 왜 발견이 늦어졌는지 좀 생각해보게 하는 대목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롯데카드 정보 유출 사건의 규모와 위험성, 그리고 보상 방안, 또 이 발견 지연 문제까지 좀 짚어봤습니다. 이백구십칠만 명, 하, 정말 엄청난 숫자가 참 무겁게 다가오네요.
네. 롯데카드가 전액 보상을 약속하긴 했지만 이번 일은 결국 온라인 환경에서 우리 정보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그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사용하시는 다른 금융 서비스나 온라인 플랫폼들 있잖아요. 그 보안 설정은 안전하게 되어 있는지 이번 기회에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결국 개인정보는 스스로 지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네, 맞습니다. 소중한 정보 잘 지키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 그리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